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라비올리를 해보려고요. 여러분 라비올리 뭔지 아세요? 그 왜 이탈리아 만두라고 많이 하잖아요. 원래는 막 정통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원래는 제가 비스크 소스로 라비올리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비스크 소스를 어떻게 만드냐. 새우머리를 버터에 볶아가지고 그걸 으깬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크림이랑 육수 같은 걸 넣어가지고 스튜처럼 끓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라비올리 안에는 이거에 속을 넣고 결국엔 그건 스프에다가 새우맛을 더해주면 되지 않을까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요 재료들을 가지고 라비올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또 면은 제가 반죽할 거예요. 그 제면기에 라비올리 틀이 있는데 그걸 한번 써보고 싶고, 지난번에 반죽이 좀 아쉬워가지고 찾아보니까 또 고든 램지가 라비올리로 유명하대요. 근데 그 사람이 알려준 반죽이 있어. 그래서 어쨌든 야매인데 반죽은 고든 램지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뭐냐면 이름하여 고든 램지 폰타나 라비올리. 어때? <laughs> 이게 뭐야? 일단 만두는 이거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거든요. 만두가 좀 아깝긴 하지만 또 제가 좀 뒀더니 겉에가 좀 말랐어. 그래서 겸사겸사 써보려고 해요. 만두 맛있긴 해.
네, 반죽은 고든 램지 그분 레시피에 맞춰가지고 계량을 해볼게요. 어쨌든 제가 좀 작은 분량으로 밀가루는 140g, 계란은 하나라고 노른자를 1개 반. 이게 4등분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거 이번에 산 건데 좀 편해 보여. 이렇게 걸쳐서 쓸 수 있더라고. 편하네. 어! 어씨, 터짐. 이 정도 빠졌으니까 이게 반 개라고 치고, 왜냐면 노른자 1개 반 넣어야 되니까. 이거 흰자는 제 볶음밥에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번엔 잘 됐어요. 노른자 1개 반. 여기에 소금 약간 정도? 올리브유 조금. 이걸로 한번 재료들을 섞어준 후에 손으로 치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가루가 많이 날려가지고 저는 이렇게 볼에다가 한번 한 다음에 그거 하는 게 좋더라고요.
네, 5분 이상 이렇게 반죽을 치대줬으면 비닐에 넣어서 20분. 고든램지가 그랬어. 최소 10분 이상. 근데 다른 영상에서도 라비올리 많이 만들었는데 20분 숙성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가. 그래서 저도 20분 숙성시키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속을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새우만 들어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 겉이 조금 제가 보관하면서 마른 것 같아서 이거를 활용해 보려고요. 이렇게 마른 애들은 해동이 돼도 끝이 빳빳한 느낌이 들어서 이게 새우가 막 새우살이 많이 들고 그래서 괜찮았어요. 만약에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새우살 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나 벌써 유튜브에 댓글들이 예상이 돼. 그냥 만두를 먹지 찌찌 막 이럴 것 같은 느낌? 근데 뭐 맞아요. 말씀하신 거 다 맞고. 만두 먹으면 돼. 근데 그냥 뭐 그럴 때 있잖아. 무슨 날이야. 뭐 연말이야. 근데 만두국보다는 뭔가 이탈리안 같은 게 먹고 싶어. 그럴 때 있을 수 있잖아. 근데 비스크 소스를 만들려고 보니까 와, 뭐 새우 머리 있으래. 막 껍질 다 모아놓으래. 뭐 껍질만 400g. 그거 먹으려면 새우 몇 킬로 먹어야 되는 줄 알아요? 껍질이랑 그거 400g 만들려면? 그래서 아이씨, 그럴 거면 내가 그냥 어디 새우 축제 가갖고 새우를 구워 대하구이 먹고 말지. 막 이렇게 생각된단 말이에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요게 괜찮으면 나중에 뭐 이렇게 손님들 와서 이탈리안 하는데 뭐 요리 하나가 조금 뭐 할지 애매해. 근데 다른 요리도 막 너무 손이 많이 가서 하나쯤은 좀 야매로 좀 쉽게 하고 싶어. 아니면은 그냥 뭐 기분 내고 싶어. 연말 분위기 그냥 상차림만 그렇게 하고 싶어. 이럴 때 만약에 해서 괜찮으면 쓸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 거죠. 좋게 생각해줘요. 피도 말랐고 궁금하잖아. 궁금한데 궁금하다고 다들 이런 거 해보지 않잖아. 나니까 하지. 나니까 이렇게 사서 고생하지. 그러니까 망하든 어쨌든 제 걸 보고 아, 해볼만하다. 혹은 아, 저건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거 그냥 제 걸 보면서 그런 생각 하시면 좋잖아요. 거기에다가 그래도 치즈가 들어가야 느낌이 나니까 리코타 치즈 수북하게 한 스푼 섞어줄게요. 그래서 라비올리는 조금 점성이 있어야 만들 때 좋기 때문에 보통은 새우살에 생크림이나 리코타 치즈 이런 것들로 속을 만드니까 이 정도 느낌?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일반 만두들 막 당면 들고 막 돼지고기 들고 <laughs> 그러면은 라비올리 느낌 안 날 것 같고요. 그냥 고향 만두지 뭐. 고향 라비올리 뭐 이런 거 아닌 이상 제 생각에는 이렇게 그냥 딱 새우 살만 들어있는 제품을 활용하거나 실제로 그냥 냉동새우 해서 이렇게 치즈랑 버무리고 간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후추를 좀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소금 만들었고 이제 대망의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매의 끝! 이름하여 폰타나 비스크 소스. 어디 가서 사기쳐도 되겠어. 제가 이번에 시도해보고자 하는 거는 요 크림소스에 새우탕 분말 스프를 써보려고요. 나 또 이제 댓글 예상돼. 뭐 라면 면발 아깝다, 뭐 버리냐? 안 버려. 이거 부대찌개에 넣어 먹으면 돼요. 저는 보통 이렇게 면만 빼가지고 그냥 지퍼백에 넣어놔요. 여기 새우 면발인데 이것도 좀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할 때는 그냥 이 봉투 까서 이거 조금 넣고 바로 전자레인지 돌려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보셔야 되니까 1티스푼 넣어줍니다. 그래서 잘 섞어준 뒤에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주고, 색깔 약간 비슷해졌어. <laughs> 뭐랑? <laughs> 괜찮은데? 약간 로제 비스크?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는 붓기 직전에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19분 됐어. 반죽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반죽을 얇게 밀어볼게요. 고든 램지 선생님이 드렸습니다. 라비올리 반죽을 빠르고 얇게 미는 게 포인트다. 지금 0으로 해놨고요. 네, 이제 0으로 넣어볼게요. 1로 바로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이게 사이에 한번 잘라주고. 오, 엄청 넓어졌어. 빠르게 라비올리를 만들고 삶아보겠습니다. 왜냐? 고든 램지가 빨리 알았어요. 이런 타블렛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놔주고, 나름 잘 넣어진 것 같아요. 잘 안 붙을 수도 있으니까 아까 남았던 계란물을, 아까 남은 거를 한번 밀어줘요. 네, 이렇게 예쁘게 완성되거든요. 이제 얼른 삶아볼게요. 물을 끓여놨어.